예, 오늘 제가 그 새벽 예배 드리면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예, 제가 찬양을 했거든요. 그래서 피아노 한번 치고 가려고. <laughs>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고 주는 나를 아, 이게 이상하네. 그냥 제가 이 음표를 보면은 잘 안 돼요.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그냥 느낌으로 그냥 치는 게 낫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이 그 바이엘만 쳤기 때문에 다 잊어버렸어요. 이 음표 보고 이런 거 잊어버렸는데 그냥 제가 감각으로 이 음감으로, 절대 음감으로 지금 치는 겁니다. 그냥 이제 대충 대충 전체를 보고 이렇게 치는 거예요. 예, 너무 감사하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우리는 정말 예수님이 나의 주라는 것, 내가 철저히 죄인이라는 것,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없어요. 근데 내가 좀 성경을 안다고 하지만 내가 성경을 안다는 것은 나는 없다고, 나의 주인은 철저하게 예수님이고 성령님이고 하나님이라는 깨달았으면 나는 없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하려고 가면 안 돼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하고 늘 물어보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는 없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오늘 강조를 했거든요. 어쨌든 제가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이 찬양을 참 은혜 받을 때 많이 불렀습니다. 그래서 나를 건져 주셨거든요. 나를 건져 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피할 바위가 없을 때 나의 방패가 되주셨어요. 나의 피할 바위가 없어가지고 방황할 때 나의 방패가 되주셨고, 그리고 이제 구원의 뿔이시고 산성이시고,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입니다. 그래서 저는 철저하게 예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철저하게 나의 예수님을 붙들고 지금 살아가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에게는 이 하나님 인생의 답을 빨리 알리고 싶고, 예수님을 안다고 하지만 철저하게 자기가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고 철저하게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걸 알지 못하고 그냥 머리로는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알지만은 그냥 세상에 하는 것은 자기 뜻대로 해요. 자기 감정대로 해요. 그건 아닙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내려놔야 됩니다. 예, 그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치겠습니다. 나의 나 주는 나를 건지시는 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그는 나의 방패시고 나의 힘이십니다. 그를 의지하는 귀한 인생이 되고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